안녕하세요, 생존자 여러분. 디스테라가 이번에 이 차 베타 테스트 소식과 새로운 업데이트를 가지고 돌아왔습니다. 이번 베타 테스트는 십일월 십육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진행될 예정이에요. 참여하는 방법은 디스테라 스팀 페이지에서 플레이 테스트의 접근 권한 요청 버튼을 클릭하시면 신청이 가능합니다. 그럼 새로운 업데이트 사항을 보러 가보실까요? 초반 지역 재료 파밍이 훨씬 쉬워집니다. 이제 풍부한 자원을 곳곳에서 만나실 수 있어 무기를 제작하거나 집을 짓는 데 걸리는 시간이 대폭 줄어들어요. 당연히 살아남기도 더 쉬워지겠죠? 두 번째로 다양한 하우징 파츠가 추가되었습니다. 더 다양한 타입의 집을 건설할 수 있으며 많은 함정을 곳곳에 배치하여 침략자의 뒤통수를 탁! 할 수도 있어요. 새로운 무기도 추가됩니다. 이번에는 로켓 런처류의 무기 두 가지가 추가되는데요. 로키타와 썸퍼를 통해 보스를 처치하고 다른 생존자를 약탈해볼까요? 이제 새로운 필드 보스를 잠깐 보고 가요. 평화와 파괴, 둘 중 무엇을 택할지는 생존자 여러분에게 달려있습니다. 아참! 여러분의 소중한 참여와 피드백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게임에 참여하시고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여러분의 목소리가 디스테라를 만듭니다. 앞으로 기대해주세요. 디스테라 안에서 만나요. 그리고 뒤통수도 줘.